안녕하세요. 이른 아침입니다. 아우, 날씨가 무척 이제 더워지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에어컨 조그만 아, 에어컨 가동하고서 잡음이 좀 들릴 거예요. 음, 오늘 만드는 sheath 영상으로 제작 기록해 봅니다. 모양새는 이렇고요. 그 전에 만들었던 방식과 거의 비슷합니다. 그리고 탄성 로프에 또 보호대 겸 어, 라벨을 찍었어요. 표시를 찍어갖고 이렇게 꾸며주었습니다. 아, 날붙이 모양은 이렇고요. 며칠 전에 만들었던 거 오늘에야 드디어 sheath를 만들었습니다.
음, 이 녀석 장착은 이렇게 탄성 로프로 해서 그 전에 모르셨던 분, 못 들으셨던 분들 탄성 로프니까 반자동으로 어느 정도 다 풀리고요. 이런 식으로 결착되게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 녀석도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설명. 어, 요거는 이제 허리띠 춤에 가로로 결착할 수 있게끔 만든 거고요. 또 그게 싫으시다면은 세로 결착하게끔 앞에는 고리에 끼워주시고 잠가주시고 잠가주시고 여기는 이렇게. 그러면은 이제 벨트에 세로 결착이 되겠죠? 단추 두 개 튼튼하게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얘네들은 뭐냐? 아, 얘네들은 뭐냐? 그냥 액세서리로 뭐 다른 거 잡다한 거 걸 수, 허리에 춤에 걸어서 잡다한 게 걸 수 있게끔 만들었고요. 요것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이래요. <laughs> 나름 정성껏 열심히 만든 sheath 영상으로 제작 기록해 봅니다. 긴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편안한 밤 되세요. 왜 자빠지고 그래? <laughs>